카네이션 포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른쪽 다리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. 오른쪽 다리 앞으로 엉덩이를 오른쪽 줄에 붙여놓고 오른손 가슴 옆에. 자, 오른쪽 다리 구부리면서 무릎 옆으로 보내고 바깥쪽에서 안쪽 걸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일어날 때 왼쪽 다리 접었다가 오른쪽 다리로 누르면서 허벅지 안쪽까지 꽉 눌러줄 거예요. 자, 뭉킨 쪽 다리로 오른발로 밟아봅니다. 왼발 뒤로 빼주시고 왼쪽 겨드랑이를 끼고 오른쪽 해먹, 오른손 가운데로 들어갈 때 왼쪽. 자, 그 상태에서 크로스를 하실 때 오른쪽 해먹이 약간 풀린 듯이 돌아가줘야 돌아갔을 때 불편하지 않아요. 자, 팔부터 집어넣고 상체 빠져나가고. 음. 자, 이렇게 들어오게 되시면은 오른쪽 골반이 더 아래쪽으로 처져 있거든요. 오른발로 해먹 꽉 밟아내고 왼다리는 접어서 고정을 해주세요. 음. 오른발로 꽉 밟아놓고 해먹 끝자락부터 펼쳐냅니다. 어. 끝부분을 잡아야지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고요. 왼쪽 골반 눌러내고 오른쪽 다리 힘을 주면서 발끝 포인, 크로스 브로치처럼. 어, 이거 안 이쁘죠? 포인에서 브로치처럼 정강이. 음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가운데 매듭을 열어서 안으로 들어가요. 자, 엄지 위로 가게 해먹 잡고 그대로 두 다리 넘겨서 매듭까지. 음. 자, 팔 뒤로 뻗어서 뒤쪽 넘어가서 샹들리에까지 가시면 좋고요. 음. 빠져나올 때 구멍이 더 큰 쪽을 보시면서 나와야지 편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. 두 가닥 뭉쳐 잡아서 잘 빠져나왔으면 그때 풀어내시면 되세요. 이렇게. 반대쪽도 해볼게요. 자, 엉덩이 왼쪽으로 붙여놓고 왼다리 구부려서 바깥쪽에서 안쪽. 자, 오른쪽 다리 구부렸다가 왼쪽 다리로 눌러내고, 자, 왼발로 쿡 밟았어요. 자, 아까랑 반대니까 왼쪽 다리 뭉킨 쪽 반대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. 오른쪽 겨드랑이 끼고 왼쪽, 왼손 가운데 들어가서 오른쪽. 자, 크로스 하면서 왼쪽 해가 쓱 풀릴 수 있게. 자, 가운데로 찔러 들어가요. 음. 자, 골반 높이 이번에는 왼쪽이 더 아래로 내려가 있고요. 왼발로 꾹 밟아주셔야 돼. 그리고 오른쪽 다리 접어서 서혜부로 해먹 고정시켜 놓고 양옆으로 자, 밟았으면 안 풀려요. 근데 잘 누르지 못하고 있으면 슥 몸이 미끄러지니 골반으로 해먹 잘 눌러주고, 어, 준비됐으면 발 정리. 차르르 하죠. 어. 자, 여기서 그냥 초급반이어서 초중급반이어서 매듭까지는 안 갈 거다 하시면 엄지 위로 가게 잡고 그대로 다리만 넘기면 바닥으로 똑같이 내려오게 됩니다. 어, 이것부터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매듭으로 연결하시는 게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. 음. 그리고 테크닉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오른쪽 다리로, 음, 백 벨트로 싱글 걸었죠. 어, 그 다음 돌렸죠. 자, 가운데로 들어갔어요. 음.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그냥 풀러서 한번 쓱 타고 내려가 볼게요. 음. 그러면은 벨트가 앞쪽으로 오면서 프론트로 떨어지게 됩니다. 자, 엄지 위로 가게 그대로 넘겨서 제자리. 어, 이것부터 먼저 연습을 충분히 하셔도 좋습니다.